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 할로윈 패치된 거 리뷰하려고 왔어요. 잠깐 일단 전리품 선수 하나 준 거 까봐야겠다. 오, 전혀 위협적이지 않지만 껴야겠는걸? 자, 새로 스킨 추가된 것부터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도 자세히는 몰라서 일단은 뭐가 나왔지? 승리 포즈, 노비 원래 있었던 거고, 음성대사,
사랑을 담아서 리바 하나도 안 무서워. 해피 할로윈. 하나도 안 무서워. 해피 할로윈.
이거 두 개가 추가가 됐네요. 하이라이트는 뭐 안 나왔어. 겐지도 스킨 안 나왔고, 승리 포즈, 노비 있었고,
멋진 승부를 바랬군. 내 할로윈 요이 할로윈.
해피 할로윈 추가됐네. 하이라이트. 둠피스트는 스킨 안 내줬네. 불쌍하다.
덤벼보라. 너 지금 떨고 있나? 널 위해 준비한 게 있다.
음성대사 두, 두 개가 추가가 되었네요. 나머지는 똑같고, 라인하르트는 콜드하르트 원래 있던 거고, 호박강타 있던 거고,
호박 격파! 이게 뭔가?
이게 새로 나왔네요. 하이라이트도 그대로, 로드호그, 로드 정켄슈타인 원래 있었고, 감정표현, 묘비 있었고, 음성대사. 어, 하이라이트 성큰성큰 꽤나 위협적이고, 루시우는 나온 게 없네요. 승리 포즈, 호박 트래핑 추가가 되었습니다. 하이라이트 그대로.
요요 리듬에 뭐 죽이는데 너무 좋아서 무서울 지경인걸?
음성대사는 두 개씩 추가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리퍼는 드라큘라, 이번 대박 스킨이죠. 되게 뭐, 진짜 멋있다 근데. 이야, 총 봐봐 이거. 그리고 감정표현, 승리 포즈, 음성대사.
뭘 쳐다봐. 사신이 두렵지 않나. 난 죽이는 일을 하지.
여전히 중이중이스럽구만. 맥크리, 맥크리 이번에 반헬싱 진짜 멋있거든요 이거. 어, 왼쪽에 반짝반짝거리는 것 봐. 뒤에는 석궁이 달려있고, 총도 되게 이뻐요. 제가 황금무기 빼볼게요.
네, 이렇게 되게 멋있어요 진짜로. 디테일함이 묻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나머지는 뭐
지는 건 딱 질색이다.
음성대사?
알겠다, 호박머리.
메르시. 메르시는 마녀 스킨을 천 원에 구입할 수 있어요. 다시 이제 작년에 팔았던 할로윈 스킨들은 다 천 원, 이제 감정표현 이백오십 원 이렇게 싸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마녀 스킨 없던 분들은 꼭 천 원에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별거 아니군요. 가끔씩 당신이 무서울 때가 있어요.
음성대사 추가가 됐고요. 나머지는 없네요. 메이는 메이 이번에 전설 스킨 나왔습니다. 강시 스킨. 메이 유저라면 아마 꼭 살 것 같아요. 이게 디테일해가지고 꽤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감정 표현에 콩콩 있습니다. 이거 강시 스킨 끼고 이거 하면은 아까 경쟁전에서 봤는데 어그로 그냥 끌립니다.
너무 열내지 마세요.
나머지는
무슨 소리 나지 않았나요? 무섭죠?
안 무섭는데 이런 설구 있던 거고. 다음 바스티온. 바스티온은 뭐 이거 작년에 나왔던 거고, 묘비 있던 거고, 음성대사, 음성대사, 솔저. 솔저는 불멸자 스킨을 이백오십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솔저 유저분들은 꼭 사세요. 그리고 음성대사,
똑똑, 사탕 내놔.
사탕 내놔. 솜브라는
아,
호박 꼭두각시 승리 포즈 추가가 되었고요.
정정당당한 승부 험지려는 거야?
음성대사
아, 귀여워라.
시메트라는 진짜 대박 스킨 하나 나왔습니다. 오, 이거는 뭐라 표현할 수가 없네요. 그냥 용이네요. 오, 뭐야 이거. 무기에 눈도 달려있어요. 따개비. 아, 순간이동기도 이렇게 변하는구나. 시메트라 유저는 꼭 사시길. 그래, 아나가 진짜, 저는 진짜 아나 스킨 꼭 살 거예요 여러분.
진짜 예쁘죠? 진짜 디테일 봐. 망토에 위에 뭐 가니메데스 같은 거 있고, 진짜 이거는 젊은 스킨급으로 진짜 이쁩니다. 무기도 칼도 달려있고 진짜 좋아요. 잠깐만요. 황금 무기 빼볼게요. 진짜 대박이야. 무기도 이쁘고 수면총 빛나는 것 봐 이거. 이거 진짜 꼭 사야 합니다 여러분. 이건 아나 유저가 아니어도 꼭 사야 돼요. 특히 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한방전 유저가 많으니까 아나 스킨 꼭 사시길 추천드리고 싶네요.
엄마 말씀 잘 들어야지.
음성대사, 음성대사도 중요하지.
겁먹었나?
있던 거고,
겁먹지 마라.
이번엔 겁먹지 마라. 오리사는 없고, 승리 포즈, 호박머리. 뭐야 이건, 말도 아니고.
전 그저 프로 맥박 속도가 증가했습니다. 길을 건널 땐 조심하세요.
음성대사. 위도우메이커는 뭐 나온 거 없고, 승리 포즈 없고.
내 방으로 들어와.
Araignée du matin, chagrin.
오,
파티는 끝났어.
파티는 끝났대요. 자, 윈스턴, 윈스턴 나온 거 없고, 감정표현, 그림자 놀이 원래 있던 거고, 음성대사.
무섭네요. 아니요, 무슨 말입니다.
자리야, 자리야도 이번엔 스킨 나왔습니다. 완전 팔십 년대. 진짜 팔십 년대 스타일대로네. 아, 뭐 자리야 유저로서 신스킨은 좋으니까요. 저는 아마 살 것 같습니다. 정크랫, 정켄슈타인 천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승리 포즈, 호박 추가가 되었고요. 음성대사.
깜짝 내가 살아났어. 해피 할로윈.
젠야타도 이번에 신스킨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교도 되게 혼종처럼 생겼네요. 어, 눈 달려있네. 추가되었고, 승리 포즈 로비 있었고, 음성대사
먹거리를 안 주 무시무시하고.
무시무시하군요. 토르비욘도 전설 스킨이 나왔습니다. 바이킹, 진짜 바이킹족같이 생겼습니다. 자, 토르비욘은 옛날에 즐겨해서 다 황금으로 샀거든요. 포탑이랑 방어구도 바뀌네요. 트레이서, 트레이서는 이번에 신스킨 출시가 없고, 승리 포즈, 호박,
어이구, 무서워라.
음성대사,
부!
부, 파라는 빙의를 이백오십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어림없는 소리.
음성대사
정말 무섭군요.
한조는 악마 이백오십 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 승리 포즈 관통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넌 이미 죽어있다.
음성대사.
공포를 지배해라.
이렇게 스킨 리뷰가 완료되었는데요. 아무리 봐도 저는 아나를 제일 먼저 살 것 같습니다. 나중에 상자가 모이면 상자깡 영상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성 충성.